N 여기 있네. 자, n제곱 마이너스 1에서 n제곱 넘어갈 때 마지막으로 하나 딱 생겨서 끝나지. 이해갔어? 그럼 전체 이때 교점의 수 몇 개야? 교점의 수는 이거를 n 더하기 1로부터, 아니 기준으로 n 더하기 1로부터 보잖아? 그럼 n 더하기 1 대 하나, n 더하기 2 대 하나 쭉 가서 어디 n제곱에서 마지막 끝나지? 그럼 n 더하기 1부터 해서 n제곱까지 한 개씩 다 있는 거야. 이해가? 뭔지 알겠어? 얘를 기준으로 얘일 때가 왼쪽에서 하나 생기잖아. 그치? 이런 식으로 왼쪽에서 하나씩 생기니까 그래서 n 더하기 n 플러스 1부터 해서 n제곱까지 다 생긴 거지? 그럼 전체 교점에서 몇 개? n제곱 마이너스 n, 예, 이때는 an이 뭐가 돼? N제곱 마이너스 n이다 이 말이야. 볼 수 있다. 이해 갔어요? 이 그림이 문제가 좀 그래프가 좀 약간 힘들게 나왔어. 어쨌거나 그럼 여기서 이제 두 번째가 n 짝수일 때 또 봐야 돼요. N 짝수일 때. 짝수일 때. 그래서 짝수 홀수를 만약 저 맛이 다르면은 각 따로따로 대입해서 해줘야지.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만 그리자. 이렇게만 그려요. 근데 다시 말하자면은 최대값을 최대값을, 즉 최대값 1인데 최대가 가질 때는 홀수에 홀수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쭉 가서 적당히 이쯤에서 뭐 여기 또 이제 n이 있겠죠? 자, 이번에 n 짝수일 때는 n이 어디 있어요? n 짝수일 때는 거야. 짝수일 때. 그럼 짝수일 때니까 어쨌거나 이쯤에서 짝수일 때 여기서 이제 n이 여기 이쯤에 있다 합시다. 이렇게 또 막 간단 말이야. 이렇게 막 그려져서 막 그려져서 저 뒤에서 n제곱일 때 n제곱도 뭐가 돼요? 짝수가 되겠죠? 그래서 n제곱이 이쯤에서 또 칩시다. 이렇게. 됐지? 그럼 마찬가지로 1,0 지나고 2점 지나고 2점 또 지나야 돼. 2점이 지나 2점. 그래서 이놈, 이놈, 이놈 3개를 지난다. 이렇게. 그래서 그냥 쭉 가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지? 이때 몇 개 생기냐 그 말이야. 이때 마찬가지로 보세요. 얘는 기준이 n일 때로 보자. n일 때가 하나 생기고, 그지? 그리고 이제 n 더하기 1에서, 자, n 더하기 1에서 n 더하기 2로 넘어갈 때가 또 하나 생겨요. 이렇게. 이해가? n일 때 하나 생기고 n 더하기 1에서 n 더하기 2로 넘어갈 때가 또 하나 생기는 거야. 기준을 왼쪽으로 보자면 그럼 n일 때 하나, n 플러스 1일 때 하나, 오른쪽에. 아까 전 왼쪽에 생겼지? 지금 오른쪽에. 그러면 n 플러스 2일 때도 이게 오른쪽에 하나 생기지? 막 생기다가 여기가 뭐야? 여기가 n제곱 마이너스 1에서 n제곱까지 넘어갈 때 또 하나 생기지? 그럼 n제곱일 때는 없잖아. 이해가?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해? n부터 해서 n제곱 마이너스 1까지 하나씩 생겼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얘가 n제곱 때가 없고 이때는 내가 오른쪽으로 넘어갈 때마다 본 거니까. 이해갔어요? 그러면 개수는 뭐야? n제곱 마이너스 1에서 뭐 해주면 돼? n 마이너스 1개를 빼면 되잖아. 그래서 빼기 n 마이너스 1 해서 뭐냐 이게 같아지죠?
이때도 n제곱 마이너스 n. 자, 그럼 다 끝났네. 그냥 얘는 짝수가 없으니까 그냥 n제곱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문제가 뭐야? 2부터 10까지 그냥 급수 시그마 연속 써서 풀면 되겠다 이 말이야. 이해하죠? 그래서 급수 2부터 10까지 AN, AN인가? AN은 얘는 급수해주고 n이 2부터 해서 10까지 왜 n제곱 마이너스 계산해주면 되겠다. 이거 어차피 1대 의미 없어요. 1 넣으면 어차피 이거 빵이니까 그냥 1부터 10까지로 붙여도 상관없어. 문제는 6분의 n 까먹지 않겠지. 문제 알겠지? 6분의 n 플러스 1, 2 플러스 1 해서
하나만 더 찾아가야 하나만 더 찾아야 10까지.
어? 뭘 찾아?
좀 개수.
그래도 되지. 해봐.
했어요.
맞으면 돼. 맞으면 돼. 당연하지. 하나 하는 게 그게 귀납적으로 푼 건데.
아, 일반항이 없어.
정석이 어딨어. 일반하게 풀어도 되고. 아, 물론 근데 취지는 이거지. 근데 이제 뭐 꼭 그럴 필요가 없잖아. 뭔지 알겠지? 자, 넘어가 봐봐. 6번이지, 6번. 6번이 <clears throat> 이게 은근히 개념이야. 풀어보세요, 6번. 변형을 좀 해서 6번을 풀어보세요. 밑변화 좀 잘 지켜야 돼. 이거 하려면은.
맛있어?
때려넣었어.
야, 때리면 어떡해.
네, 루트 3 루트 버렸어.
이런 이게 야, 이 말도 안 돼. 이거 풀었어? 어. 변했지. 오케이, 변한 거 풀었지? 괜찮아. 저 찍었어. 대단하네. 이거 찍었어. 야, 이거 때리면 어떡해. 밑변환 시켜야지. 이게 좀 귀찮더라도, 근데 밑변환 시키는 방법은 뭐 자기 맘이에요. 자기 맘인데, 자기 맘대로 좀 해봐라. 그 말이니까. 응? 아, 찍어서 불쌍하다. 대단하네. 자, 조민심수 맞지? 조민심수. 그러면은 그래서 로그 xy 또 얘가 8 아무튼 그리고 그러니까 얘가 뭐야? 밑을 2하고 3으로 맞춰라 뭐 그 말이잖아. 그래서 얘가 지금 연립방정식 풀어라 그 말이잖아. 그지? 그럼 선택을 하세요. 내가 밑을 로그 2로 통일시킬 건지 로그 3으로 통일시킬, 아니면 그냥 각자 그냥 계산에 맞게 로그 x하고 y를 그냥 이 구성 그대로 그냥 취할 것인지 선택이야. 알겠어? 그럼 나는 그냥 이 식을 고수하겠다. 나는. 그럼 나는 x의 밑을 2로 고수하겠다 하면은 얘를 분리시킨 다음에 다시 또 로그 2x를 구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 다음에 로그 3의 y를 로그 2x 표현해서 때려놓은 다음에 로그 x의 값을 구하면 되는 거야.
근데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꼭 그럴 고수할 필요는 없고, 다시 말하면 내 맘이야. 그 밑은 다 사용 줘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길은 되게 많은 거야. 대신에 할 수 있어야 돼. 자, 보자. 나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그럼 이 형태를 유지하겠다라고 볼 거야. 나는. 지금 로그 2의 x를 하겠다. 그럼 얘를 어떻게 쓰냐? 자, 로그 이거는 내가 1번식 할게요. 1번식, 이거 2번식 하면은 1번식에서 일단 보자. 로그 x, y 보이죠? 이거를 내가 일단은 로그 3y가 등장해야 되니까 밑이 로그 3인 걸로 분리시키자. 그래서 3의 x분의 로그 y다. 이렇게 쓰면 되지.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이거 다 했으면은 그럼 이것 때문에 1번식은 어떻게 돼? 그럼 1번식은 얘는 자, 로그 3의 y다. 얘가 얘 보면은 뭐냐 이거 3 로그 2잖아, 그치? 어? 3배의 로그 3의 2에다가 곱하기 로그 3의 x 이렇게 하면 되나? 그지? 됐어? 그쵸? 자, 봐봐. 그러면 일단은 선생님 위치 다른데 괜찮아요? 상관없어. 일단 집어넣어. 알겠어? 일단 이 2번식에다가 이거를 2번식에 대입한 거야. 대입. 2번식에다 대입한다. 됐죠? 그러면 다시 이 2번식을 다시 써줄게요. 그러면 얘는 이놈 대신에 이 긴 식을 써라 그 말이야. 집어넣어서. 그럼 집어넣으면은 4, 3, 12. 12에다가 로그 2x에다가 곱하기 이거 해야죠. 그러면 아니다, 로그 3의 2 먼저 하자. 로그 3의 2에다가 그 다음에 곱하기 로그 2x에다가 곱하기 로그 3의 x. 그래요? 그리고 나서 얘가 뭐라고? 얘가 3이라고. 됐어요? 그러면 야, 봐봐. 문제 물어보면 마찬가지 아니야? 그지? 그래? 로그 성질 기억나? 어? 로그 A, B에다가 곱하기 로그 B, C에다가 곱하기 로그 C에 D 있으면 이거 뭐야 이거? B, B, C, C 없어지잖아. 그래서 로그 A에 D지 그냥. 이해가? 뭔지 알겠어? 그거 성질 쓰면은 위에 있는 식 이거 아주 이쁘게.